자, 이제 우리가 상용 로그를 다시 이제 설명을 할 건데, 아, 참 어렵습니다. 이게 알고 나면 별거 아니긴 한데, 자, 상용 로그는 우리가 뭐를 밑수가 십인 로그를 이야기하고, 이 십은 생략이 어떻게 되는 거? 가능한 거 맞아 아니야? 십은 생략이 가능해 안 가능해? 가능하다. 이렇게 됩니다. 그지? 그러면 이제 이 그 상용 로그라는 것이 이제 상용 로그의 이제 정수 부분이라는 거랑 이제 소수 부분이라는 거랑 이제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각각의 역할이 중요했습니다. 그지? 이제 정수 부분, 일단 기억, 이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뭔지부터 우리가 차근차근 알아갑시다. 자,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어, 자, 정수 부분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자기 자신을 넘지 않는 이제 최대 정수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이제 소수 부분, 소수 부분은 이제 원래 숫자 원수에서 빼기 정수 부분을 해주는 것을 우리는 소수 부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소수 부분은 영보다는 크고 반드시 일보다는 작습니다. 그지? 어, 이런 거 기억하셔야 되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몇 개 해봤는데, 마이너스 일의 이제 정수 부분은 얼마야? 정수 부분은 자기 자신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니까 마이너스 일이고, 이제 소수 부분은 얼마야? 라고 물으면 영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지? 음.
또 예를 들어서 일 점 이 이렇게 돼 있을 때 일 점 이, 자, 이거에 이제 정수 부분은 얼마냐라고 물으면 얼마? 일 이렇게 되는 거고, 그지? 소수 부분은 얼마냐라고 물으면 영 점 이 이렇게 됩니다. 맞지? 일에서 일 점 이에서 일을 빼는 거야. 맞지? 그지? 어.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한번 보면, 어, 우리가 마이너스 일 점 이 이렇게 돼 있어. 자, 이거의 정수 부분은 얼마입니까? 자, 이거의 정수 부분은 얼마? 마이너스 일 점 이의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이라고 이야기했지? 그지? 기억나지? 그지? 응. 자, 이거의 소수 부분은 얼마냐? 얼마다? 영 점 팔이 되는 거야. 여기서 이걸 빼면 영 점 팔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해가 되지? 그지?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미 잘 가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어, 이 정수 부분과 이제 그 소수 부분의 역할인데, 자, 첫 번째, 상용 로그가 영보다 큰 녀석부터 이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상용 로그가 음수가 될 수도 있지. 자, 로그 이에 이분의 일 이렇게 나왔어. 그럼 그 숫자가 얼마야? 다시 예를 들어서 로그 이에 이분의 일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얼만데? 로그 이에 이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일이 앞, 앞으로 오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아니야? 맞지? 로그는 음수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야. 물론 밑수와 진수는 음수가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없지? 그지? 그리고 진수에다가 일이 들어가면 그 숫자가 뭐가 된다? 영이 된다. 뭐 이런 거 다 우리가 외워놨다. 그 가정하에 설명을 하는 거야. 자, 여기에서 이제 정수 부분, 정수 부분의 역할은 우리가 자릿수를 의미하는 거고, 그 자릿수는 정수 부분에서 더하기 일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자릿수가 되는 거야. 만약에 일 점 오 이렇게 나왔다. 그럼 이거의 자릿수는 몇 자릿수? 두 자릿수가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지? 어, 그렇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소수 부분이라고 하는 거는, 소수 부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 진수의 생김새를 결정하는 거야. 생김새. 진수의 생김새를 결정하는 거야. 자, 근데 이 중에서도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자, 완벽하게 일치하면, 완벽 일치를 하면 그 녀석은, 어, 숫자의 구성을 완벽히 표현, 완벽히 표현. 그리고 범위로 나누면, 범위로 나오면 이제 그 숫자의 첫 숫자, 어떤 이제 숫자가 있을 때 그게 맨 앞에 나온 숫자, 첫 자릿수, 일의 자릿수 말고 이걸 뭐라고 하냐? 맨 앞, 최고 자릿수? 그렇게 표현해야 되나? 그러니까 첫 숫자, 이 숫자가 시작할 때 제일 처음에, 처음에 시작하는 숫자가 뭔지를 알려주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그러면, 자, 이거를 이제 선생님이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이유. 자, 우리는 이제 로그 십의 일부터 시작해서 로그 십의 x가 있는데 로그 십의 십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돼 있으면 x는, x는 얼마? x의 범위가 어떻게 돼보죠? 일보다는 크고 뭐보다는 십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아니야? 맞지? 그지? 자, 그래서 이 x는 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여기에는 일보다는 크니까 일보다는 큰 자연수가 나오겠지? 일, 이, 삼, 사, 오. 그지? 자, 이 자연수 부분이 몇 자리야? 한 자릿수가 나오는 거 맞지 아니야? 한 자릿수. 물론 소수점은 더 더럽게 나올 수도 있겠지. 근데 우리는 이 상용 로그에서 이, 그, 이 결과, 로그 x의 결과 부분을 이야기할 때 이 뒷부분은 신경을 써주지 않습니다. 무조건 이제 이 x의 모양만 신경 쓰는데 x의 모양 중에서 자, 이제 자연수 부분만 신경 써준다는 거야. 자, 이 말이 조금 어렵지? 어, 여기서 상용로그 표가 있나? 이걸 보면서 너희한테 어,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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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자, 상용로그 표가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오늘 논할 숫자가 로그 십에 음, 오 점 일 뭐 이런 걸 논해보고 싶을 수도 있지. 오 점 일이라고 논했어. 그러면 이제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야? 로그 십의 일보다는 크고, 예를 들어서 요게 x지. 요게, 요게 x의 역할을 하는 거야. x의 역할. 자, 로그 십의 십보다는 작으니까 이 로그 십의 오 점 일은 여기 앞에 있는 숫자가 뭐야? 로그 일에, 로그 십의 일 얼마? 로그 십의 일 얼마? 영부터 시작해서 로그 십의 십 얼마? 일이지. 그러면 이 숫자는 어떻게 되는 거야? 영 점 얼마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아니야? 맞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오 점 일공이 얼마냐면 영 점 칠공칠육이거든? 영 점 칠공칠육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 그지? 자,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자, 그 이게 상용로그 표를 이용해서 선생님이 읽어준 숫자야. 이건 팩트겠지? 그지? 팩트인데, 자, 여기서 보니까, 자, 여기서 오 점 일, 여기 진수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이걸 쓰는 거야. 자, 로그 십의 오 점 일은 정수 부분이 얼마야? 정수 부분이 영이지? 자, 소수 부분이 얼마야?
소수 부분이 영 점 칠공칠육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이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진수의 뭐? 자릿수를 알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던 거 맞아 아니야? 진수의 자릿수는 일이라고 이야기를 했지? 맞지? 저 여기 봐. 영에서부터 플러스 일 하니까 일이 되고 이거에 소수점 아래점은 생각하지 말고 오 소수점 앞에 부분만 생각하니까 몇 자릿수야? 한 자릿수가 맞아 아니야? 그지? 소수점 아래는 신경 써줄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지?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가능한 거야. 자, 이게 이제 점점 확장해 간다. 자, 이번에는 로그 십의 x가 영 점 칠공칠육이라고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나왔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 x를 분석하는데 이, 이거를 쓴다라고 이야기했지? 분석할 때 우리가 뭐부터 해야 된다고 항상? 정수 부분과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따져줘야 됩니다. 자, 정수 부분은 얼마? 영. 맞지? 자, 소수 부분 얼마? 영 점 칠공칠육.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그지? 자, 그러고 보니까 자, 이제 x는 뭐보다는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십보다는 작은 한 자릿수가 된다라는 거야. 자, 이해가 됐음? 그지? 자, 이거는 우리가 결과를 알고 있는 상태고 결과를 모르는 상태에서도 이제 분석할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야. 그지? 자, 근데 여기서 아까 전에 이야기했지? 범위로 나눈다면 숫자의 첫 숫자를 알 수 있다 그랬어. 여기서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로그 이는 영 점 삼공일공이고 자, 로그 삼은 영 점 사칠칠일 이렇게 돼 있어. 자, 잘 봐. 자, 소수 부분을 봤는데 영 점 칠공칠육이야. 자, 이보다 커, 안 커? 로그 삼보다 커, 안 커? 크지? 자, 그러면 여기에 첫 숫자가 이것들이라는 거야? 아니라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자, 로그 사를 가보자. 로그 사는 얼마? 로그 이의 이니까 이거는 이 로그 이랑 똑같은 거고 이거 곱하기 이 하니까 영 점 육공이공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아니야?
자, 요것보다 커, 안 커? 크지? 크지? 자, 그리고 로그 오는 선생님이 어떻게 따져준다 그랬지? 일 빼기 로그 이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 안 했어? 했지? 자, 일 빼기 로그 이가 되는 거고 일 빼기 로그 이를 하면 영 점 육구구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아니야? 맞지? 자, 그러면 로그 오보다는 커, 안 커? 크지? 자, 그러면 로그 팔은 어떻게 돼? 로그 이의 세제곱이고 삼 로그 이가 되는 거니까 영 점 구공삼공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아니야? 맞지? 그지? 자, 그럼 우리가 쳐다봐야 되는 녀석이 이제 요거란 말이야. 자, 요거 우리가 찾으려는 대상은 어디와 어디 사이야? 영 점 육구구와 영 점 구공삼공의 사이가 영 점 칠공칠육이 되는 거 맞지, 아니야? 맞지? 자, 그지? 자, 그러면 이제 로그 십의 x는 이제 이거의 소수 부분은 이거의 소수 부분은 소수 부분은 영 점 육구구랑 영 점 영 점 육, 어, 영 점 구공삼공 사이에 있다는 거야. 근데 이 숫자는 로그 십의 얼마? 팔이고, 어, 갑자기 왜 팔로 내가 튀었지? 육으로 가야 되는데? <laughs> 어, 정신 못 차리네, 나? 자, 이거, 이거는 필요 없고, 그러면 이제 로그, 로그 육을 가보자. 로그 육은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삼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아니야? 그지? 자, 그럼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삼이면 칠 점 칠팔일 이렇게 되는 거 맞, 아, 영 점, 영 점 칠칠팔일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아니야? 맞지? 그러면 우리가 세, 이제 찾으려는 빨간색은 영, 로그 육과 로그 오 사이니까 이제 로그 십의 x의 소수 부분은 영 점 칠칠팔일과 영 점 육구구 사이, 이거는 로그 오와 로그 십의 오와 로그 십의 육 사이에 있는 거 맞아, 아니야? 맞지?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쳐다봐야 되는 녀석은 쳐다봐야 되는 녀석은 이제 여기 있는 로그 오, 로그 십의 오와 로그 십의 x와 로그 십의 육 이렇게 돼 있지? 그러면 결론을 낼 수 있지. 밑수가 다 똑같기 때문에 대소 비교를 할 수 있는 상황이고, x는 뭐보다는 크고 오보다는 크고 육보다는 작은 숫자이다 라는 것을 파악할 수가 있어 없어? 있지? 자, 그러면 x가, x가 얼만데? 오 점 얼마 얼마 얼마니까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어? 첫 숫자가 오라는 것을 알 수 있어 없어? 오라는 것을 알 수 있지? 자, 이해되면 안 돼? 이해되지? 그래서 우리가 이 소수가, 아, 그러면 이 x가 얼만데? 오 점 얼마 얼마 얼마구나. 근데 우리가 찾아보니까 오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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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찾아가는 거야. 그래서 x에 대한 녀석은 정수 부분의 역할과 소수 부분의 역할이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습니다. 알겠지? 그지? 응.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조금 더 진화를 해볼게. x가 영 점 이 점 칠공칠육이야. 자, 이렇게 돼 있지? 자, 상용로그는 정수 부분에 정수 부분으로 우리가 자릿수를 판단하기 때문에 정수 부분은 얼마? 이. 자, 소수 부분은 얼마야? 소수 부분은 이제 영 점 칠공칠육 이렇게 됩니다. 그지? 어, 요렇게 됩니다. 자, 이제 요렇게 됐을 때 그러면 우리가 알 수가 있어. 아, x의 첫 번째 x의 자릿수는 몇 자릿수다라는 거야? 자릿수는 몇 자릿수이다? 음, 이거는 세 자릿수로. 즉, 백의 자리까지, 자연수 부분이 백의 자리까지 나온 거다라는 거야. 그지? 음. 자, 근데 여기서 소수 부분이 칠공칠육이라고 나왔네. 근데 우리가 만약에 로그 십에 오 점 일이 이제 칠공칠육이라고 알자. 영 점 칠공칠육이라고 알고 있다고 치자. 그지? 알고 있다고 치면 우리가 이제 두 번째 이렇게 되는 거야. 로그 십의 x는 이 점 칠공칠육이고 이제 로그 십의 x는 이 플러스 영 점 칠공칠육이 되는 거고, 자, 이는 로그 십의 백이 되는 거고, 플러스 영 점 이제 칠육은 영 점 오일이 되는 거야. 로그 십의 오 점 이. 만약에 이게 이렇게 나와 있다면. 그럼 이제 이걸 가지고 어떻게 두 개를 합칠 수 있으니까 로그 십에 얼마? 오백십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아니야? 맞지? 그럼 이제 이게 뭐라는 거야? 이게 로그 x라는 거고, 그럼 x가 얼마가 된다는 거야? 오백십이. x는 오백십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자, 알겠어요? 그지? 만약에 소수 부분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녀석이 나오면 우리가 숫자의 구성이 뭔지를 알 수 있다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나오면 이제 어, 백의 자릿수만 맞춰주고 숫자 구성이 오, 일밖에 없지. 그러면 그냥 오, 일 이제 뒤에 공 채워주면서 자릿수만 맞춰주면 된다는 거야. 알겠음? 그지? 조금 어렵지? 그래서 자릿수 묻는 문제도 나오고 정확하게 일치할 때 x가 뭔지 찾는 문제도 나온다라는 거야. 알겠지? 그지? 어, 이런 거. 그러면 여기서 하나 훈련만 해보고 갈까? 로그, 이제 로그 오 점 사팔, 오 점 사팔이 칠삼팔팔 이렇게 나왔어. 영 점 칠삼팔팔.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 만약에 이렇게 나왔을 때, 이렇게 나왔을 때, 자, 로그 십의 x라는 녀석이 이렇게 돼 있어. 어, 뭐, 십 점 칠삼팔팔 이렇게 나와 있어. 만약에 이렇게 나와 있다 라고 칠게. 그러면 여기서 x의 값은 정확하게 얼마일까 라는 거야. x의 값은 정확하게 얼마일까? 자, 소수 부분이 완벽하게 일치해, 안 일치해? 완벽하게 일치하지. 그리고 자릿수가 몇 자릿수? 십일 자릿수야. 그럼 소수자리가 완벽하게 일치하면 이 숫자의 구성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자릿수가 몇 개를 나오면 된다고? 열한 자리가 나오면 되는 거야. 그지? 열한 자리 너무 크나? 한 일곱 자리 정도 할까? 그럼 오 점 사팔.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이 숫자의 구성을 그대로 가져가야 되니까, 그리고 자릿수는 여덟 자릿수니까 오, 사, 팔, 일, 둘, 셋, 넷, 다섯. 이게 x가 되는 거야.
알겠지? 소수 부분이 어떻게 한다고? 완벽하게 일치한다면 뭘 뜻한다고? 소수 부분이 완벽하게 일치한다면 뭘 뜻한다고? 숫자의 구성 성분이 완벽하게 일치하게, 여기 오 점 사팔이었으니까 오사팔이 그대로 들어간다고. 알겠지? 소수의 구성이 일정하면. 근데 소수의 구성이 일정, 일정하지 않고 이제 아니 범위가 나왔다. 그러면 뭐만 알 수 있다고? 첫 번째 숫자만 알 수 있다고. 알겠지? 여기에서 우리가 첫 번째 숫자만 알 수 있다고. 뭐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지? 어, 이렇게. 근데 아쉽게도 뭐 여기서 선생님이 연습을 하나 더 해주고 갈라 했는데 공간이 좁아서 바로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게 <clears throat> 자, 상용 로그가 상용 로그를 만들었는데 이번엔 영보다 작게 나왔대. 작게 나왔대. 작게 나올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니은 이제 정수 부분 그리고 이제 소수 부분, 자, 이렇게 있는데, 자, 이 정수 부분에서 하는 말이 뭐냐? 이 정수 부분, 이 정수 부분. 정수 부분은 어, 자기 자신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가 나왔었지. 이제 절대값 이제 정수 부분이라고 하면 이제 그 녀석은 이제 어, 소수점 아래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오는 첫 위치가 되는 거야. 자, 그럼 만약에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삼이 됐다라는 거야. 그러면 소수 몇째 자리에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온다고? 소수, 소수 셋째 자리. 알겠어? 소수 셋째 자리. 저 소수 부분의 역할은 앞에서와 동일해. 앞에서와 동일해. 아이고, 이거를 색깔 바꿔서 적어야 되는데 다시 적어줄게. 절대값 이제 정수 부분을 했을 때 그거는 영, 이 아닌 첫 숫자 등장 위치입니다. 그지? 소수점 아래 영이 아닌 첫 숫자 등장 위치. 소수 부분은 앞에랑 똑같습니다. 이제 진수의 생김새를 결정하는 역할을 하고 그 생김새가 완벽하게 일치하면 완벽하게 일치하면 숫자의 구성이 일치. 숫자 구성이 일치. 그래서 이게 그 상용 로그가 음수인 부분은 이제 저, 소수 부분 우리가 논해줄 필요가 없지. 앞에서 계속 논했으니까. 만약에 범위가 나왔다라고 이야기할게. 범위. 범위가 나오면 이제 숫자의 이제 첫 숫자가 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지? 자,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한번 해봅시다. 자, 뭘 해볼 거냐? 자, 이런 걸 해볼 거야. 자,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 건데, 예를 들어서, 어, 요거를 그대로 써볼까? 어, 요거를, 로그. 자, 로그 십의 x를 했는데, 로그 십의 x를 했는데, 마이너스 삼 점, 아이씨, 계산 어렵네. 잠깐만. 자, 이렇게 나왔어. 마이너스 삼 점 이육일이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음수가 나왔으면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정수 부분 확인이야. 정수 부분. 어, 정수 부분을 확인해 봅시다. 얼마야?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사라는 거야. 왜? 자기 자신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니까 일단 마이너스 사부터 나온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게 이제 소수 부분인데, 소수 부분은 어떻게 따져주느냐? 이렇게 마이너스 삼 점 이육일이에서 더하기 사 이렇게 빼기 빼기 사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이거를 구해, 구해보니까 영 점 칠삼팔팔 이렇게 나오는 거 맞지 않냐? 맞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어? 소수 부분이 이거랑 완벽하게 일치해야 하네. 문제에서 줬지? 일치하지? 음. 그리고 이제 소수, 이제 이거 그 정수 부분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x라는 녀석은 어떻게? 소수 몇째 자리에서 영이 아닌 첫 번째 숫자가 나온다고? 소수 몇, 몇 번째 자리에서? 넷째 자리에서. 근데 구성은 어떻게 생겼다고? 오, 사, 팔 이렇게 나온다고. 그래서 어떻게 나오냐면 x는 영 점 하나, 둘, 셋, 네 번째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온다 했지? 그지? 그럼 얼마? 그 숫자의 구성은 여기랑 완벽하게 일치하니까 오, 사, 팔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자, 알겠음? 소수 부분의 역할은 무조건 진수의 생김새만 결정하는 거야. 그지? 그리고 정수 부분은 자릿수를 논하게 되는 거고. 알겠지? 됐어, 안 됐어? 됐지? 자, 오늘은 여기 상용 로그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 상용 로그에서 멈추